딸기 가격이 평년 대비 두 배 가까이 치솟아 요즘은 금딸기로 불릴 정도죠. 높은 시세에 딸기 농가는 더욱 활기를 띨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상 기후로 인해 유례 없는 작황 피해를 겪으며 수확량이 급감했기 때문인데요. 침체된 딸기 농가 상황을 이호철 기자가 전합니다.
최근 딸기 가격이 지난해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르며 높은 가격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십사 일 기준 딸기 가격은 이 킬로그램 상품 기준 삼만 칠천 원대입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딸기 가격이 삼만 원대인 것과 비교하면 이십사 퍼센트 오른 겁니다. 예년보다 급등한 딸기 시세에 농가 분위기는 훈훈할 것 같지만 실상은 정반대입니다. 소비자들의 딸기 수요 증가로 가격이 높아진 게 아니라 작황 피해로 딸기 생산량이 급감해 생긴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딸기 가격은 올라진 거는 사실이고요. 생산량이 주니까 딸기가 없으니까 가격이 높아져도 농가에게는 그렇게 큰, 뭐, 썩 많이 반갑고 그렇지는 않죠. 전체적으로 보면은 제가 판단하기에는 아, 최소 한 삼십 퍼센트에서 절반 정도는 줄은 것 같아요.
이상기후로 인해 딸기 생산량이 크게 떨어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딸기는 낮은 온도에서 자라는 작물이라 온도가 높아지면 병충해 피해가 커지는데 지난 시월 평년보다 높은 기온이 피해를 키웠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 많이 재배하는 품종인 설향의 피해가 컸습니다. 이는 수확량 급감에 불을 지폈습니다. 자재비와 인건비의 상승도 딸기 농가의 부담을 더욱 키웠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인건비와 면세유 가격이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 농가가 체감하는 경영비 부담이 가중됐습니다. 딸기 농가들은 이상기후로 인한 작황 피해나 생산비용 상승으로 딸기 생산 리스크가 커지고 있다며 불안을 호소합니다.
덩어리고 똑같은 알다시피 하고 있고 전체 수입은 줄어들었고 농가 입장에서는 정부에서 지원을 좀 해준다 그러면은 지금 대출금이 돌아오는 이런 거라도 유예를 해준다든지 뭐 해주면은 상당히 고맙긴 하겠지만.
딸기 농가들의 생산 불확실성을 낮추고 안정적인 수익이 이어질 수 있도록 정부의 지원 대책이 절실해 보입니다. NBS 이호철입니다.